얼려있던 오징어를 꺼내서 해동시켜줍니다.
고기 자른 것도 아닌데 이거부터 하고 있는 사람이 있지.
무를 네모나게 잘라줘요. 오징어를 씻어서 꾹꾹 누르고 모양을 원하는 대로 잘라줍니다. 냉동실에 있었어요. 이제 불을 켜고 참기름을 살짝 넣고 어, 무를 넣-, 먼저 넣어줍니다. 원래 있던 무도 넣어줬어요. 쉐킷쉐킷 휘적휘적 젓고 오징어도 넣어줍니다. 다시 또 쉐킷쉐킷. 무를 한 컵만 조금만 넣어주고 어, 간이 배어야 한-, 해서 먼저 살짝만 넣어줄게요. 멸치액젓 두 큰술, 진간장 한 큰술, 그리고 추가로 아직 진간장 안 들어갔네요. 추가로
마늘, 마늘.
마늘 넣어줍니다. 한 큰술. 그리고 끓여줘요.
끝.
이제 추가로 물을 더 넣어주고
요만큼만 넣으세요.
청양고추 반 개 정도 넣어주세요.
요만. 아니, 반 개? 그리고 고춧가루 톡톡.
고춧가루를 톡톡.
고춧가루. 됐어. 요만큼.
보글보글 끓여주고 무는 오래 끓일수록 맛있다고 하니까 많이 끓여도 될 것 같아요. 완성! 두 번째로 더 쉬운 콩나물 무침. 콩나물이 집에 있어서 먹으려고 씻었어요. 한 두 번 정도?
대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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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충.
콩나물은 삼 분 정도만 끓여주면 되고 저어가면서 씻을게요. 씻어도 되고 안 씻어도 돼요. 다진 마늘 한 숟가락, 파 적당히 넣고 국간장 한 큰술, 진간장도 괜찮아요. 액젓 한 큰술, 그리고 참기름 한 큰술, 싱거우면 소금 넣어도 돼요. 그리고 통깨를 한, 한 큰술 넣고 섞어요. 완성!